안녕하세요. 쑥이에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생각도 쑥쑥, 이름도 쑥쑥. 그래서 다들 쑥쌤이라고 부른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엄청난 대벌레가 출몰해서 사람들을 많이 놀라게 했는데요. 오늘 곤충음악회에 대벌레가 놀러왔어요. 짜잔! 여기 보면 지붕 위에 앵그리버드도 이렇게 있고요. 나비들도, 꿀벌 친구들도, 그리고 장수풍뎅이, 까마귀도 이렇게 음악회에 놀러 왔어요. 그럼 대벌레를 만들어 볼게요. 서식 환경에 따라서 녹색이나 갈색, 오늘 쑥쌤은 갈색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노랑, 빨강, 검정을 조금 섞어서 이제 갈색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제 갈색이 되었어요. 우리 대벌레의 머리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동그랗게 조금 네모지게 좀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줍니다. 자, 내려놓고요. 다음은 가슴을 만들어 줄 건데요. 대벌레는 몸이 길다랗게 생겼어요. 동글동글하게 해서 길다랗게. 그리고 가슴 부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가슴 부위, 머리와 가슴 여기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배 부분도 만들어줄 건데요. 또 배도 조금 길쭉하게 해서 동글동글 이를 붙여줍니다. 오, 막대기처럼 생겼죠? 네, 이렇게 생긴 데다가 머리에부터 만들 건데 머리에 있는 더듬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대벌레의 더듬이는요, 엄청 길어요. 검은색으로 만들어 줄까요? 네, 검은색으로 동그랗게 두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도구를 이용해서 마디를 그어줄 거예요. 이렇게 끊어지지 않도록 슉슉. 네, 우리 머리 앞부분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짜잔. 또 이, 아, 눈을, 이번에 눈을 만들어 줄게요. 뭐 대벌레가 좀 귀엽게 만들어 볼게요. 눈을 동그랗게 살짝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검은 눈동자를 또 동글동글 살짝 이렇게 살짝. 네. 또 우리 옆에다가 이렇게 눈도 붙여줍니다.
쇽쇽쇽. 짠! 네, 그리고 대벌레 눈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입은 얘들은 보통 활엽수에 잎을 갉아먹어요. 선생님은 뾰족한 도구로 이렇게 콕 찍어줄게요. 네, 입도 만들어줬어요. 이번에는 가슴에 붙어있는 다리를 만들어줄 건데요. 선생님은 다리는 갈색으로 만들어줄게요. 여섯 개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다리가 만들어졌는데요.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세 마디 정도 그려줄게요. 네, 그리고 앞다리 두 개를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개 다리도 만들어 붙였는데요. 선생님은 조금 더 사실적으로 표현되기 위해서 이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몸에 구멍들을 좀 이렇게 내줄 거예요. 이 정도. 그리고 뒷편 배 부분에도 마디를 그어줄게요. 슉슉슉. 엉덩이 쪽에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됐다. 짠! 대벌레가 완성이 되었어요. 어, 여기 이제 대벌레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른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자, 이동시켜 볼게요. 슈. 네, 오늘 만들어 놓은 대벌레를 여기 올려놨는데요. 우리 친구들, 여기 지금 총 몇 마리의 대벌레가 있을까요? 찾아봤다면 댓글로 남겨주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럼 안녕.